반갑습니다. 김영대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시작한 포토샵 나처럼 하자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포토샵 포토샵 하죠? 사진 찍어서 잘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볼 때 사람들은 참 단순하게 포토샵으로 고쳐 이렇게 말합니다. 할 줄도 모르고 뭐 하는 건지도 잘 모르는데 말이죠. 그럼 대체 포토샵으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고 포토샵을 배우면 무엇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사진을 간단히 수정해서 트위터나 블로그에 올릴 수가 있고, 전문적으로는 홈페이지 제작, 그리고 광고 패키지, 제품 디자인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미적 감각을 표현할 수 있는 예술 도구로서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간단히 눈으로 보이는 모든 이미지들을 컴퓨터로 옮겨 포토샵으로 만질 수 있다는 것이죠. 포토샵 나처럼 하자에서는 주로 시각적인 디자인 작업으로 활용되는 포토샵 기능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진은 물론 웹디자인, 내비게이션 디자인과 같은 GUI 디자인과 캐릭터 디자인, 포스터, 패키지 디자인, 옥외 광고 같은 인쇄 디자인까지 많은 분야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포토샵 CS5 Extended를 기준으로 제작될 것입니다. 자, 그럼 포토샵 CS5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S5를 실행시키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바로 위부터 살펴보자면 바로 이곳은 메뉴바입니다. 이미지들에 적용할 수 있는 명령을 사용 목적에 따라서 분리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 부분은 바로 도구 툴입니다. 포토샵을 사용하실 때 가장 많이 쓰게 될 툴들이 바로 이 툴이게 되는데요. 하나를 누르게 되면 상단에 이 툴의 옵션을 지정할 수 있는 옵션 바가 생깁니다. 이렇게 옵션 값을 주게 되면 이 툴을 원하는 옵션 값에 따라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도구 툴에 보시면 옆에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툴들이 쭉 있는데요. 이거를 꾹 누르게 되면 바로 이처럼 이 비슷한 기능을 가진 툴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이같이 빈 칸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작업을 하실 때 이제 여기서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 지금 안 보이게 되죠. New를 하고 OK를 눌렀을 때 이처럼 작업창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거 보시면 상단에 이제 제목도 이제 표기하게 되어 있고요. 끌 수도 있고 작아지기도 할 수 있고 그런 게 쭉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각종 패널들이 있습니다. 이미지를 작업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종류별로 묶어 놓은 것입니다. 작업 용도에 따라서 필요한 패널로 정렬할 수가 있는데, 강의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같은 환경으로 작업하시는 것이 아니기에 작업 환경을 스스로에게 알맞게 바꾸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Essentials로 놓고 작업하는 게 가장 편한데요. 포토샵 CS5에서 가장 핵심적인 패널만 나오게 됩니다. 처음 설치하시고 실행시키면 바로 기본 작업 영역이 바로 이 형태가 되는 것이죠. 디자인을 누르게 되시면 이처럼 웹 디자인에 맞는 구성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페인팅을 누르게 되었을 때는 브러쉬를 이용하여 작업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패널들을 한번 옮겨 보도록 할게요. 이처럼 패널들도 윈도우 환경에 맞게 이제는 환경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위에 있는 창을 누르시고 이렇게 쭉 끌으시면 이 전체적인 패널들이 한꺼번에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이렇게 각각 이제 패널들이 있는데, 이 위에 있는 제목 쪽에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시게 된다면 이처럼 분리가 됩니다. 각각의 이제 패널들이 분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이 다른 이름의 패널 창들도 이렇게 각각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금 넣어 놓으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쭉 드래그 하셔가지고 그 패널 안에 이렇게 쓱쓱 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다시 붙이고 싶으세요. 한꺼번에 옮겨 다니고 싶으시면 다시 이 밑으로 드래그를 해서 갖다 놓으시게 된다면 이렇게 한꺼번에 묶이는 거가 확인되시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탭은 내가 절대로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Close를 누르시게 된다면 그 해당 탭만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딱 붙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패널은 이렇게 크기도 조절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패널들을 옮기게 되다가 실수를 했어요. 그럴 때는 이 에센셜에 있는 바로 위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시고 리셋을 누르시면 이처럼 바로 기본적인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번씩 다 이렇게 눌러보시고 이게 옮겨 보세요. 지금 당장에는 자기가 원하는 패널이 어떤 건지 몰라요. 이제 초보자분들이니까 이것도 사용해보고 싶고 저것도 사용해보고 싶곤 한데, 어차피 처음에는 딱 기본적인 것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작업 환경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배워나가시고 나중에 이제는 조금 자기가 안다 싶으실 때 패널들을 확실하게 고정을 시켜놓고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상태에서 이거 하나 더 키는 정도? 이 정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를 누르신다면 이렇게 작업창을 만들 수 있는 대화창이 나오게 됩니다. 제일 위부터 보면 이 작업창의 이름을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preset은 작업 용도에 따라서 이미지 창을 제공하는 것인데 이거는 저도 잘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용자를 놓고 그냥 밑에 지정해서 쓰는 게 가장 편합니다, 저는. 그리고 이게 설명이 필요 없는 가로 세로를 지정할 수 있는 게 이제 두 칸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해상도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Resolution은 실질적으로 그 웹 화면에서 표현할 수 있는 최대 해상도가 바로 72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72로 놓고 웹에서 사용하실 때는 그냥 이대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더 큰 해상도를 필요하시게 되실 경우에는 바로 인쇄하실 때나 어떤 그 고퀄리티의 사진을 작업하게 되실 때 더 큰 해상도를 필요하게 되는데요. 인쇄하실 때는 300 ppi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웬만하신 분들은 다 웹에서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72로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 모드는 인쇄하실 때만 빼고 다 RGB 컬러 그리고 8비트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으로 볼 수 있는 거의 한계가 이제 8비트이기 때문에 더 큰 해상도는 더 큰 컬러 모드는 이제 필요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background contents를 이제 눌러보시면 이렇게 화이트가 있고 이제 백그라운드 컬러를 지정해서 백그라운드 컬러를 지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투명하게 이제 백그라운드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패턴을 만들 때나 그럴 때는 이제는 투명하게 놓고 사용하실 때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냥 화이트를 놓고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는 단위들이 픽셀이냐, 그리고 인치냐, 센티미터냐, 밀리미터냐, 아니면 포인트냐 쭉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들이 이제는 밀리미터로 놓고 사용하십니다. A4 용지는 297에 210이죠. 이렇게 놓고 한번 지정해 놓고 보면 이게 바로 A4 용지 한 장에다가 만들 수 있는 최대 넓이와 높이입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저장은 어떻게 하냐, 이게 백그라운드 컬러에다가 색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낙서를 했습니다. 쭉 낙서를 했습니다. 이것을 Save 누르시게 된다면 이렇게 Untitled의 파일 이름이 나오게 되고요. 이제는 포맷이 쭉 나오게 됩니다. 저장하면 포토샵에서 layer 그리고 마스크, 채널, path까지 함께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포토샵 포맷 형식이 되겠고요. 이젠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JPG 파일, 그래픽 포맷 중에서 가장 뛰어난 압축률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요. 대부분 디지털 카메라 저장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호환성이 좋아서요. 요즘에 이제 옛날 같은 경우에는 GIF로 웹 이미지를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웹 이미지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JPG로 놓고 저장하시게 된다면 이게 이미지 이제 옵션 나오고 퀄리티가 좀 나오게 되는데요. 바로 이제 손실 압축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파일 크기는 줄일 수가 있지만, 이렇게 낮춰서 줄일 수가 있지만 그와 함께 이미지 질도 떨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점을 꼭 유의하셔가지고요. 퀄리티는 항상 12 맥시멈으로 맞춰놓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IF는 웹 이미지로 제작된 포맷으로 색상수는 적습니다. 최대 256 색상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투명 영역을 저장할 수가 있고, 또 흔히 움짤이라고 하죠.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PNG가 있죠. GIF와 JPG의 장점을 합친 그냥 파일 포맷 방식인데요. 1600만 정도의 색상을 저장할 수가 있고요. 또한 투명 이미지를 만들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 그냥 PNG까지만 사용하실 것 같고, 그 외에 BMP냐, 그리고 이제는 EPS냐, 쭉 이제 나오게 되는데, 다른 것들은 거의 사용하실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걸로 누르시고 해당 저장 위치에 저장을 누르시게 된다면 해당 파일이 이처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바로 여기에 이렇게 별표 표시가 돼 있다면 아직 저장이 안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별표 모양이 사라졌다. 그럼 이 파일은 저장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CS5를 까시고 파일을 열게 된다면, 한번 세 개의 파일을 열게 된다면 이런 형식으로 이제는 탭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이제 파일이 열렸죠. 이런 탭 형식으로 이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 탭 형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고 창 형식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럼 이 탭 형식으로는 어떻게 이제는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냐? 바로 그에 해당하는 파일 이름의 탭으로 이렇게 클릭만 해주시면 다른 이미지 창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예전에 창 형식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저도 이렇게 창으로 예전부터 쭉 사용해왔던 그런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창으로 쓰는 게 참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창으로 원하는 분들은 어떻게 이제는 초반부터 이렇게 일일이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빼놓지 않고 창 형식으로 쓸 수 있게 환경을 바꿀 수 있냐 하면요. 바로 Edit에서 Preference에 들어가시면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게 Open Document as Tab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부분의 선택을 해지시키고 OK를 누르시면 다시 열었을 때 저렇게 탭 형식으로 나오지 않고 이처럼 창으로 각각 분리돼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가 열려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 화면에 이 두 개의 이미지를 한번 옮겨보고 싶다. 그러실 때는 다른 그 화면 창을 옮길 이미지 대상을 선택하여 그대로 옮기시면 되겠으나 이처럼 락이 걸려 있다고 옮겨지지 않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그럴 때에는 이 락을 풀어줘야 됩니다. 처음에 무조건 디카로 찍었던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을 열었던 백그라운드로 락이 걸려 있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풀어주냐? 바로 레이어에서 백그라운드라고 지금 지정되어 있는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게 New Layer라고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OK를 누르시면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이렇게 작업창으로 옮겨지게 됐죠. 그 세 번째 사진도 물론 더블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옮기시면 옮겨지게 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무브는 이렇게 해서 이제는 다른 이미지 창으로 넘기시면 되겠고요. 이제 확대와 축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밑에 있는 이 돋보기를 이용해서 확대와 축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누르자마자 되는 건 바로 이 플러스입니다. 그냥 클릭하시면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Alt를 누르시면 작아지게 됩니다.
작아지게 되고요. 이거에 대한 퍼센테이지는 바로 이 작업창 위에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100%의 이미지를 보시기 위해서는 100으로 놓으시면 이 이미지가 아, 이게 100% 출력 사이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100%면 이렇게 커지는데 이거는 사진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100%고요. 우리가 이제는 열었을 때는 이처럼 축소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위에 있는 화면에서 직접 클릭하셔서 이렇게 이미지를 200%부터 100%, 50%, 25%로 지정해서 바꾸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도구 툴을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사용하시다 보면 이거를 확대하시고 줄이실 것이 분명히 생기게 됩니다. 그때 일일이 이 돋보기 창을 누르신 다음에 줄이고 확대하실 수가 없습니다. 참 불편하거든요. 그럴 때는 키보드에 컨트롤 마이너스 플러스 창을 같이 함께 누르셔가지고 이처럼 확대되고 축소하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냐 또는 플러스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부분만 확대를 시키고 싶으시다. 그럼 돋보기 모양을 누르시고요. 해당 부분, 이 사람을 한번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이처럼 확대를 시키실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이 부분만 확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선택 영역을 드래그만 해서 그 부분을 확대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를 시켰는데 옆으로 가서 다른 거를 보고 싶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바로 이 돋보기 모양 위에 있는 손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이처럼 옆으로 이렇게 끄시면 옆에 있는 다른 영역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 손바닥도 누르기 싫을 때가 또 있습니다. 물론 작업하다 보면 이게 손이 안 가요. 그럴 때 어떡하냐? 이렇게 돋보기 모양으로 클릭되어 있는 상태였을지언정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처럼 옆으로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도구 툴을 이용하셔도 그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 일일이 옆에 이거를 누르시지 마시고 키보드를 이용하셔가지고 확대하고 줄이시고 옆으로 이동하시고 이 부분을 같이 병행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들은 그냥 옆에 도구 툴로서 존재한다는 것만 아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이미지들을 키우고 줄이고 돌려볼까요?
이렇게 세 개의 이미지 파일이 있는데 옆에 레이어를 보시면 각 이미지가 이렇게 각각의 레이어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초기 고기 모양의 뒤 이 이미지들은 다른 것들은 풀어서 들어왔죠? 당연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 두 개의 이미지 가지고 온 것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 두 개의 이미지를 한번 크기를 축소하고 확대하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하실 때 위에 move, Select 도구로 선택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Auto Select를 선택하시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Auto Select를 클릭을 해놓고 이미지를 누르신다면 이처럼 자기 마음대로 클릭하는 대로 이미지를 선택할 수가 있으나 이거를 꺼놓으시고 할 때도 물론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 레이어를 하나씩 선택을 해서 옮겨주시면 되겠는데요. 이 레이어라는 개념이 바로 하나의 그 셀로판 종이와 같기 때문에 레이어를 위로 올리시면 이처럼 그 겹치는 위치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이 레이어라는 개념이 나중에 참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레이어들을 왔다 갔다 거리시면서 어떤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지도 처음에 아시는 게 참 중요하겠습니다. 저도 Auto Select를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Auto Select를 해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를 어떻게 확대하고 축소를 시키냐? 바로 Edit 창에 가셔서 이게 Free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Free Transform을 한번 누르시고요. 그 화면과 같이 이렇게 선택이 됐죠. 보시면 이렇게 점이 선택이 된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축소하실 수가 있고 확대하실 수가 있는데, 어느 분들이 가끔씩 블로그에 올리시다 보면 이렇게 찌그러진 형태로 이미지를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참 보기 안 좋죠. 그럴 때는 바로 Shift를 누르시고 이렇게 확대를 하시거나 줄이시면 되겠습니다. 축소를 하시는 거는 문제가 없겠으나 확대를 하시는 거는 JPG는 뭐라고 했죠? 바로 압축 손실 방식의 저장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확대를 하게 되신다면 물론 이미지의 해상도는 깨지게 됩니다. 지금은 큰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한번 이만한 이미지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키우시면 1000%로 해볼까요? 이처럼 깨지게 되죠. 보이시죠? 계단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꼭 유의하셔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미지 크기를 키우는 걸 배워보셨으니까 다시 Edit Free Transform을 누르시고 그 꼭지점으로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돌리셨으면 엔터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돌린 위치에 이미지가 돌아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위에 상태 표시 창에서도 이미지의 크기를 키울 수가 있고 제가 원하는 퍼센티지로 키우실 수가 있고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업을 하다 보면 가끔씩 막 틀릴 때가 있습니다. 포토샵은 기본적으로 한번 뒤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Alt Z를 누르게 되면 계속 뒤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Alt Z라고 했습니다. 계속 뒤로 돌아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들도 지원하는 게 있으나 포토샵에서는 바로 히스토리로 그 부분들이 쭉 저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오픈에서부터 지금 작업한 데까지 쭉 그 작업의 역사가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히스토리도 개수의 한계가 있는데 그거는 아까 우리가 만졌던 Preference의 퍼포먼스에 들어가시면 바로 History State의 그 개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이걸 너무 많이 하시면 포토샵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볼 때는 한 40, 20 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은 기본적으로 저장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하드디스크를 마구마구 이렇게 잡아먹습니다. 바로 디스크를 지정해서 그 부분에다 계속 포토샵의 기억을 저장을 시키는데요. 그거를 해당 컴퓨터의 디스크를 클릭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C 드라이버로 이제는 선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제 C와 D 드라이버를 나눠 놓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C 드라이버는 용량이 적고 D 드라이버가 용량이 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부분에 바로 퍼포먼스에 들어오셔가지고 D 드라이브를 지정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포토샵의 초기 운용에 대해 배웠고 move 툴, zoom 툴, hand 툴을 배웠습니다. 또한 free transform을 이용하여 이미지의 크기를 조정하고 이미지를 회전시켜 봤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툴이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니 후에 불편함이 없도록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시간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심각하게 지루할 수 있는 저희 강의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